지금 주님은요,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대합니다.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한 대로 너희도 먼저 남을 대접하라. 나를 존중인 자를 내가 존중이고 나를 멸시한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 우리 지금 어렵대 내가 주님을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는 겁니다. 물으십시오. 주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주님 앞에서 나는 어떤 자로 살아가고 있냐를 물으세요. 그래서 저는 오늘 행동을 달아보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예배 나오신 여러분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얼마 전에 제 설교를 유튜브로 듣는 분이 계셔요. 다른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은혜 받았다고 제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내가 참 부족한 설교인데 그래도 은혜 받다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네, 고맙습니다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이렇게 답했어요. 아닙니다. 제가 고맙다고 해야 하는데 어떻게 목사님이 그러십니까? 그래서 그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것 같다 생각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감사해야 하는데, 하나님께 우리가 고맙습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맙다 하시는 것을 성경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아, 너 참 고맙구나. 욥아, 너가 참 고맙구나. 이런 성경에서 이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모든 걸 하나님 다 주신데, 다윗아, 너가 정말 고맙다. 내가 다윗 때문에 이스라엘 나라가 이 지구상에서 절대 멸망시키지 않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야, 너가 정말 고맙구나. 다니엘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바이러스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도 주님 보실 때 얘들아 참 고맙다 하고 칭찬받겠습니까? 그렇게 돼야죠. 저는 오늘 예배에서 특별히 고맙다고 여기는 분이 계셔요. 모든 성도에게 다 그렇지만요. 제가 이번 주보에 어떤 분이 무명으로 드린 현금을 주보에 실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모든 것이 투명해야 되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그분이 예상외의 현금을 가져왔어. 아무도 목사님 알리지 말고 무명으로 이것을 자기가 이 현금을 냈습니다. 지금 여러분 시기적으로 얼마나 어려울 때입니까? 그리고 그분은 그렇게 현금할 수 있는 여건이 전혀 안 되는 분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현금을 드리냐고 했습니다.
그때 그 대답이 간단했습니다. 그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다 보니까 늘 마음에 이제 더 이상 이러면 안 되겠다. 왜? 바이러스가 가지고 이렇게 어지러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다가 하늘나라 갈 수 없지. 하늘나라 갈 자격이 안 돼. 늘 부담 오는 것이요. 이 바이러스 딱 오는 순간에 결단했어요. 자기가 소중히 생각하는 어떤 물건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약 1,000만 원 가까운 현금을 드렸는데 뭐 주보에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내가 감사한 것은요, 하나님 말씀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현금의 액수가 아니고 우리 성도님 가운데 이런 믿음을 갖고 있는 분이 있구나. 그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어제 제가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그랬더니 목사님, 저는요 마태복음 13장 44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소작농인데 남의 땅을 갈다 보니까 그 안에서 보물이 발견됐어요. 유대인들은 땅 주인이 그 땅 가진 사람이 그 보물의 주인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전쟁에 나면 땅에다 보물을 숨겨두고 멀리 갔다가 못 돌아오면 그 땅 주인 것입니다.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소작하는 사람이니까 땅도 별로 좋지 않은 것 그에게 주어서 그저 소작해서 밥이나 먹고 살라고 준대 보화가 발견된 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소작농하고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인생이 사는 게 참 아무 쓸모없는 땅, 그 땅을 경작해서 다 겨우겨우 먹고 산다. 부자는 부자대로 힘들고요. 여러분, 김정은이는 김정은대로 힘들어요. 이 세상은요 다 힘들어. 다 힘들어. 걱정과 고생이 어디는 없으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 그렇지 않아요? <laughs> 눈치가 속이랑 탁. 할렐루야. 여러분, 말씀대로 견딜 수 없어서 자신이 아끼는 걸 팔아드렸답니다. 목사님, 제 꿈은 천국입니다. 저는 이런 믿음을 가진 분이 우리 교회에 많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설교 준비하면서.
야고보서 2장 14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는 누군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근데 이분이 헌금할 때 항목을 딱 정했어요. 목사님 여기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가 늘 강조한 게 교도선교였어요. 김신웅 장로님께 우리가 한 달에 기껏 뭐 이렇게 선교 지원하는 것이 너무 미약하고, 정말 저런 분은 제가 교회 형편대로 마음껏 돕고 싶은데 도울 수 있는 형편이 안 된대. 이 김신웅 장로님께 제가 불러서 이 예물 드리니까요, 장로님 너무너무 기뻐하셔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목사님 사모님이 이 보일러 때문에 막 교회 왔다 갔다 하면서 밤에 잠도 못 자는데 인버터를 설치하면 딱 맞춰놓으면 그냥 딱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니까 이제는 편안하게 다리 뻗고 자라고. 근데 그 말이 고맙잖아요. 그리고 옷도 그러니까 옷도 한 벌 사 입으시고. <laughs> 근데 그 마음 씀씀이가요, 너무너무 감동이 오는 거예요. 어떻게 주님을 섬길까 고민 많이 한 거예요. 선교해야 된다. 또 목회를 돌보시는 목사님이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이에요. 마음과 물질과 시간을 드립니다. 저는 어제 약국 앞에서 줄을 쭉 서는 사람들이 왜 섰는가 몰랐어요. <laughs> 근데 마스크 살라고 줄 섰다더라고요. 근데 그런 광경을 처음 봤어요. 건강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사실은 우리의 신앙은 절대로 막연하지 않습니다. 바이러스는 초유의 사태를 맞으면서 하나님을 알고 믿고 행함으로 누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여인입니다. 한나 누구냐? 여러분, 목사님의 부인이에요. 제사장의 아내니까요. 지금 말하는 목사님 부인이니까 성경을 모르겠어요? 잘 알아요. 그런데 자녀를 낳지 못하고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대를 잇기 위해서 둘째 부인을 뒀는데 그 둘째 부인이요, 10자녀를 낳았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갈수록 이 둘째 부인 브닌나가 분이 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견딜 수 없었어요. 그러자 그가 알고 있던 하나님, 지식의 하나님을 행동의 하나님으로 바꾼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요, 기도 누가 몰라요? 그런데 기도하지 않아.
하나님 믿는 게 어떤지 알아요? 여러분, 오랫동안, 여러분 제발 이 오랫동안이라는 말이 끝나시기 바랍니다. 오랫동안 안 해. 여러분 예배 생활에 조금 더 충실해 보세요. 오랫동안. 제가 이번 한 주간 동안요, 우리 성도님, 제가 기술도 없어 실력도 없어 제가 뭘 할 줄 압니까? 근데 유튜브 들어가가지고 이 실시간 동영상을 하는 법을 올려놓은 분들의 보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지금 실제로 실방송이 됩니다. 제가 생각해도 야, 우리 시대가 참 좋다. 근데 왜냐? 말씀드려야 돼. 여러분, 제가 주일 설교 준비하려고 12시에 잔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냥 나온 거 아니잖아요. 얼마나 귀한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런 오랫동안 고뇌하던 시간에 마침표를 찍었다는 겁니다. 마침내 성전을 찾아와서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든지 술 취한 연세는 보였어요. 이 1장에 나오거든요. 마침내 기도의 응답으로 자녀를 낳고 말할 수 없는 감격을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실적인 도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 그 감동을 가지고 하나님을 새롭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2장 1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2장 1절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러분, 뿔은요, 이 뿔이 뭘 상징하냐면요, 명예를 상징하는 거예요. 솥불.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 여러분, 바이러스 통과하고 난 다음에 여러분이 기도로 잘 견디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이 희한하게 높여. 한 높인다니까. 할렐루야. 이런 내가 주의 구원함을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한 이가 없으시니. 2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같이 거룩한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시니이다. 이걸요, 목사 부인이 30년 넘게, 아니 어려서 신앙생활 쭉 했는데 이제는 그가 정말 나이가 많이 들어가지고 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고백해 봤습니까? 내 자녀에게, 내 남편에게.
자, 3절 읽겠습니다. 시작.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신 거죠. 할렐루야. 지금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비중을 두고 있느냐? 행동을 달아본다는 거예요. 행동을 달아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물쩡 지나가지만요, 왜? 행동을 달아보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우리 애하고, 애가 지금 좀 이렇게 바이러스가 와가지고 여러 가지로 교회 가는 것도 좀 꺼리하면서 집에서 예배드리겠다 이래서 내가 안 된다. 내가 그랬습니다. 믿음의 길은 고독하다. 그러나 주님이 알아주신다. 나 너희들이 이렇게 내가 너희들 하니까 너희들이 불쾌하게 생각하지만 나는 너희들을 가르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이것은 나를 하나님 복 주시는 길이요, 이걸 들은 너희들이 복 받는 길이고, 이 말을 하지 못할 때 하나님은 나를 책망하신다. 너희들은 복이 없어. 그러니까 답이 왔어요. 아버지, 제가 악마에게 씌운 것 같습니다. 이제 자라. 어제 문자가 왔다니, 어제 문자가. 여러분 자냐고요. 난 여러분 보면서 왜 이해하냐면요, 우리 애가 밖으로 나가 있으니까 얼마나 믿음 생활이요 요동친지 느껴요. 그 목사님들에게 엄청난 책임이 있는 거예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띄우다. 여러분, 용사의 활을 하나님이 쏘지 못하게 확 꺾어버려. 꺾어버린다니까. 대단히 힘이 있는 거 보이도 하나님이 딱딱 지금 꺾이잖아요. 사업장이 지금 보면요 기가 막혀요. 아내하고 아내가 하도 밖에 나가 먹는 게 손해나서 돌아다니가지고 다 문 닫아서 진짜로 기가 막힌 거예요. 그 식당들이요 활이 다 꺾여서 활이 다 꺾였. 이 활 꺾인 게 뭡니까? 그럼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할렐루야. 넘어진 자는 힘으로 하나님 넘어진 인생은 세우는 거예요. 5절 읽겠습니다. 시작. 풍족한 자들은 양식을 위해 품을 팔고 주린 자는 다시 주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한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laughs> 쇠약하도다. 여러분, 풍족하는 자는요 얻어먹으러 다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생을 바꾸셔.
주린 자는 다시 주지 않고, 그 다음에 임신하지 못한 자 누굽니까? 한나요. 근데 애 하나 놓고 나서 갑자기 이래요. 일곱을 낳았다 그랬어. 나중에 보면요, 그래 낳았어요. 하나님은요 얼마나 낳게 하신다, 얼마인지. 그리고 많은 자녀를 둔 자, 자기를 괴롭힌 브닌나는요 이제 힘을 못 써. 힘을 못 써. 6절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신다. 이 스올은 무덤이에요. 하나님은 무덤에 내리고 무덤에서 우리는 마지막 나팔에 부활도 시키는 분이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8절 시작. 가난한 자를 진토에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가난하다고요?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땅만 밟고 사는 너무 불쌍하니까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과 함께 하게 하시고. 여러분 우리 예수 잘 믿으면요 땅에도 복이 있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요 특별히 영적으로 다 북한 같은 그런 영적으로 기독교를 국가적인 체계로 반대한 나라 아니면요 예수 믿으면요 복 받게 돼 있어요. 좀 복 좀 받읍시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저 하나님이 정말요, 저는 이 땅에 살 동안 이런 꿈을 가집니다. 주님 부를 때까지요 씩씩하게 막 다니고 설교도 막 하고 막, 저는 절대로 주저앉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셔서 할렐루야. 이제 너무 피곤하니까 내가 요양병원에 가서 남은 생에는 누워 살겠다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씩씩하게 권사가 되고 앞으로 교회 귀한 일꾼 맡아가지고 주님 부를 때까지 펄렁펄렁 1층 2층 3층 막 뛰어다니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9절 읽겠습니다. 9절 읽겠습니다. 9절 8절 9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며 악인들을 흑암 중에 잠잠하게 하시니 힘으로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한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실 어제 저녁에요, 우리는 매일 저녁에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든 적든 저는 저 자신이 기도하니까요 많이 안 모여도 괜찮은데 아내와 같이 둘이서 이제 어제 기도를 했어요. 근데 그래서 아내에게 말씀을 제가 들려주면서 한 10분 정도 말씀을 전하고 우리 기도하자고 다 갔는데요, 그 분위기가요 쓸쓸한 거예요. <laughs> 근데 솔직히 쓸쓸한데요, 기도를 해나가는데 마음에 기쁨이 오고 평안이 오고 자유가 오는 거예요. 평안이 오는 거예요. 네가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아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됩니다. 기도할 마음만 갖지 마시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순종은요, 순종할 때까지 순종이 아니에요. 우리가 결단하잖아요. 결단이 마치 순종을 하는데 결단이 순종이 아니에요. 순종은 순종할 때까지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불순종. 여러분, 바이러스 앞에서 우리 믿음을 하나님 평가하셔요. 그리고 결산해 주셔요. 얼마나 여러분 두렵고 흥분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이 잘못된다면 두려운 일이고, 주 앞에서 고독하고 외롭지만, 저도 모르게요, 1층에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면요 아무 일 없었는데 소독약 가지고 막 손 닦는다니까 이게 섞어야 돼버리지 이게. 그리고 마치 밖에 나갈 때 마스크 안 끼고 나면 사람들 막 눈치가 보여. 그래서 아내가 이러더라고. 여보, 당신하고 나하고 마스크 안 끼는데 큰일 났다 이런. 여러분, 우린 이 세상 풍수에 어느 정도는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가는 여기에는요, 우리의 삶에는 강한 의지를 가져야 됩니다. 어제 저녁에 손녀하고 얘기하는, 손녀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 아버지 학교 막 그냥 학교가 개학 연기됐어요 하고 막 그 이모티콘인데 눈물을 줄줄 흘리는 거예요. <laughs> 눈물이 막 줄줄 나오는 거 이모티콘을 보냈더라고. 손녀, 우리 이럴 때 기도해야 된다. 내가 너희에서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기도한다니까. 할아버지 저도 기도하고 있어요. 그게 아우 진짜인가 그거. 여러분, 기도로 주고받는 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십니까? 야고보서 2장 보겠습니다. 우리 찾아서 한번 읽고 마치십시다. 야고보서 2장. 야고보서 2장. 이건 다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1장 1장입니다. 미안합니다. 368쪽. 368쪽. 찾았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1장 2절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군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이 후이시고 꾸짖지 아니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어려움 만날 때 하나님이 지혜를 달라고 하십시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요 온전히 기뻐하는 것은요, 여러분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어려움 만날 때 그 여러분이 어려움 만나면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삶으로 바뀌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이요, 여러분 믿음의 그릇이 막 커져요. 믿음의 그릇. 그릇이 간장용기밖에 안 되니까 문제 담을 수가 없어.
이런 말이죠. 다라이 말 다라이. 우리 믿음의 그릇이 커지면요, 어떤 문제도 다 끌어안아요. 죽음의 순간 내게 올 때, 와, 네가 부활의 영광을 이렇게 죽음의 순간까지도 끌어안을 수 있는 여러분 믿음의 그릇 가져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여러분 이거 지혜 구하십시오. 6절 7절 읽겠어요. 6절에서부터 8절까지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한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 모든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만 품어 모든 정함이 없는 자로다. 절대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내가 만난 환경이 어떠든지 그 환경에 영향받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9절입니다. 시작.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할렐루야. 이 낮음 때문에 우리는 진짜 높아져요. 낮음이 우리의 믿음을 키우는 겁니다. 낮음이 우리 주님을 붙들므로 우리의 뿔을 높이시는 겁니다. 낮음이 없다면 우리는요 절대로 주님 의지하지 않습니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 이건 뭡니까? 낮은 형제는 주님 안에서 자기의 높음이 자랑되는 거예요. 그 낮는데 뭐가 올라가요? 주님 때문에 내가 높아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지혜입니다. 지혜. 10절 시작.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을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느니 부한 자도 그 행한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봐라, 너 부한 자 그 아무것도 아니야. 그게 뜨거운 바람이 불어서 중동 지방에 뜨거운 바람이 확 불면요, 그 푸르던 그 들판에 있는 그 꽃들이요 전부 말랐는데 하루아침에 그렇게 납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잖아요. 뜨거운 바람이 싹 불면요 갈색이 싹 돼요. 제가 중동에 한번 제가 이스라엘 땅에 갔더니요 색깔이 노랗더라고요, 들판이. 야, 왜 이렇습니까? 내가 그때 누군가가 물은 것 같아요. 제가 물은 누가 보는지 왜 이렇게 이스라엘 땅이 이렇게 색깔이 누래요? 그러니까 뜨거운 바람이 지나간대. 뜨거운 바람. 뜨거운 바람이 지나가니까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요 죽음이란 바람이 지나가고 예기치 않은 문제가 지나가면요 부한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12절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이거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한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결국 이것이 우리에게 뭘 바라보고 왔냐면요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 취해 살지 마세요. 이게요, 바이러스가 오는 게 지극히 정상적이에요. 세상의 잠을 깨라는 겁니다. 생명의 면류관 얻는 자리에 나가라는 겁니다. 왜 세상을 부여잡고 살아갑니까? 생명의 면류관을 얻으라는 거지. 그때 시험의 문제는 뭐냐면 너는 이 땅에 소망 두지 말라는 겁니다. 이 땅을 붙들고 살지 말라는 겁니다. 사람 의지하고 살지 말라는 겁니다. 너 자신을 믿고 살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이러스가 왔는데 우리 믿음이 한 걸음 앞으로 나가야지요. 나가야지요. 할렐루야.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얼마나 귀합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 온 사태가요, 생명의 면류관. 한나란 여인이 영의 눈을 깨고 보니까 자기에게 자녀가 없는 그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을 일으키는 믿음의 아버지 사무엘을 낳는 결과입니다. 여러분, 고난은요, 하나님의 위대한 기회입니다. 고난 앞에 주저앉지 마세요. 고난과 타협하지 마세요. 여러분, 가족들을요, 고난 속에 방치하지 마세요. 가족들은요, 세상으로 볼 때는 그들 편한 것처럼 보이도요, 그들은 정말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바람 한번 불면 끝나는 겁니다. 뜨거운 바람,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 여러분, 귀한 복이 뭡니까? 심령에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난하면서요, 심령의 가난을 느낀다는 것은요, 귀한 겁니다. 부하면서 심령의 가난을 느끼는 것은요, 다 물어요. 이 어려움 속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꼿꼿하게 믿음으로 서시기를 축복합니다.